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맛있는 커피집을 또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제가 그냥 커피집을 소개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공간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연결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특별히 제가 합정에서 맛있는 숨겨져 있는 커피집을 찾으려다 보니까, 합정에 몇 년 사셨죠?
저 한 27, 8년 되는 것 같아요.
네, 27, 8년 산 토박이 저희 공유오피스 멤버분과 함께 추천을 받아서 가고 있어요. 사실 이분한테 제가 추천받은 건 아닌데 다른 분한테 추천받아서 가려다가 저한테 잡혔어요. 네, 오늘 면접 보고 오셨다 해가지고 같이 겸사겸사 가자고 했는데 거길 바로 알더라고요, 유명하다고. 그래서 제가 제대로 된 커피 맛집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서 커피도 좀 맛보고 맛이 좋으면 원두도 좀 사서 홍대 또 숨은 커피 맛집이죠. 네, 저희 공유 오피스에서 멤버들이랑 또 같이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빈 브라더스 왔네요. 여기 있어요. 네. 문이 어우 압도적이다. 문이. 공간이 되게 재밌게 돼 있네요. 여기 앉아도 되겠다. 에스프레소 원래 아예 안 먹죠? 저도 가끔 먹긴 해요. 약간 진짜 막 즐겨 마시는 건 아닌데 평소에는 물처럼 마시고 싶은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거의 먹고, 근데 좀 진짜 아, 이거 커피가 너무 맛있다? 커피를 좀 제대로 먹어보고 싶다? 그럴 때 유럽 같은 데 가면 일부러 그 감성 느끼려고 억지로 막 계속 에스프레소 먹고. 아, 맛있다! 맛있네요. 네, 그래서 제가 빈 브라더스 합정점에서 얘를 사왔습니다. 블랙슈트라고 하는 원두고 초코향이 좋다고 해서 제가 먹어봤는데도 맛있어서 사왔거든요. 역시 빈 브라더스 워낙 유명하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좀 추천해주고 싶은 원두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다음엔 그것도 한번 사볼게요. 그리고 그 외에도 합정이나 홍대에 커피가 맛있는 곳들, 원두가 좋은 곳도 좋고 추천해주시면 제가 또 사와서 멤버들이랑 한번 맛있게 시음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추천 좀 해주세요. 근데 계속 제가 멤버들을 위해서 카페를 운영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사실 여기가 진짜 카페는 아니에요. 여기는 공유 오피스라서 멤버들이 이용하는 사무 공간이거든요. 근데 그 한편에 제가 이렇게 카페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멤버들은 일을 하면서 커피를 주문해서 마실 수 있고, 커피 외에도 다양한 음료들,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매달 새로운 음료를 업데이트 해가지고 인스타에도 공지하고, 그런 멤버들은 오셔가지고 그런 거를 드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1인 창업자나 프리랜서 소규모 팀들이 구글이나 애플 같이 그런 전문 바리스타를 모시고 커피를 마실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 정도 못하더라도 저희 공유 오피스는 제가 바리스타가 되고 저희 커뮤니케이션 매니저가 바리스타가 되어서 멤버들에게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실제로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볼게요. 어차피 지금 해야 되니까.
엄청 느려요.
청계천.
감사합니다. 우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다 모든 일을 혼자 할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못하는 일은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좀 같이 해달라고 하고 같이 협업하기도 하고, 미국에 또 그래서 지금 멤버들이랑 같이 하는 것들이 많이 있고, 뭐 에블린도 그렇게 많이 하고, 에블린은 우리 팀원이긴 한데 모두의 팀원이기도 <laughs> 해가지고 저도 처음에 사업을 할 때는 저랑 브라운 둘이서만 했었고, 근데 둘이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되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 맞아. 예. 어, 어.
근데 특히나 내가 잘 모르는 개발이라든지 뭐 브랜딩이라든지 디자이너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잘 모르니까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냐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은데, 멤버들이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잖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랑 얘기를 해보고 개발자랑 얘기를 해보고 또 나보다 먼저 사업을 먼저 한 선배들 얘기를 해보면서, 아, 우리가 이 부분은 좀 잘못됐는데, 아, 요걸 고치면 더 잘 갈 수 있겠네, 이런 걸 찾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늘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잘 가고 있다는 게. 그러니까 덜 불안하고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예, 그게 중요한 거죠.
오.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맞아요. 맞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전.
왜 이렇게 지쳐 보이세요?
맨날 계속
아니, 한숨은 전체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 앞뒤로 있어요. 저분이
지민이 그 옆에도 한숨 쉬는 친구 있을 텐데. 커피 드릴까요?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 카페가 되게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처음에 들어갈 때는 20평이든 뭐 10평이든 장비값이 비싸니까 1억을 넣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장비들도 진짜 비싸거든요. 뭘 쓰냐에 따라 다른데 이런 것들이 다 비싸거든요. 근데 만약에 잘 안 됐어요. 나가면은 이걸 중고로 팔아야 되는데 중고상에 가져가서 한 번에 가져가는데 500만 원 주고 가져가거든요, 거의. 그것도 방법이긴 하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중고로 하는 사람 되게 많고 중고로 하는 게 효과적인 방법이긴 해요. 근데 보통 카페를 창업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각자 일을 하다가 아, 지쳤다, 그냥 카페나 해야겠다. 보통 퇴직금도 있고 돈이 좀 있잖아요. 근데 내 카페니까 제대로 만들고 싶어요. 이 카페가 잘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다들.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돈을 좀 많이 넣고 시작하고, 근데 막상 해보면 이 치열한 경쟁에서 옆에 갑자기 메가커피가 생겨. 이게 도리가 없거든요. 저기도 메가커피 생겨서 옆에 있는 카페가 나갔어요. 저는 약간 스타일이 어떻게든 그 금액에 맞춘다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제일 힘든 부분이 냉난방이 제일 비싸요. 냉난방이 공조로 들어가야 되는 곳이 있고 방이 너무 많으니까 그럼 업체들을 계속 미팅하면서 어떻게든 깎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사람에게 후려친다기보다는 시공을 하는 방식이 다양하니까, 그리고 설치를 하는 제품도 다양하니까 그걸로 우리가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프리랜서라는 직업이 자체가 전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프리랜서 자체가 개인 사업자잖아요. 그러니까 프리랜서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그냥 내가 이 일을 정말 잘할 수 있는지, 지금 시장 상황이나 뭐 이런 거 고려했을 때 내가 이 일을 잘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하는 게 그냥 프리랜서라는 잠시 초보 운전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초보 운전이 확인이 다 되고 내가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일이라는 게 확신이 되면은 당연히 사업으로 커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사업으로 커지는 방식은 이제 각자가 원하는 가치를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니까 각자의 방식대로 가지만, 결국에는 커져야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쨌든 계속 인테리어 디자인을 잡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가 키가 되어서 내 서브가 돼줄 수 있는 직원들이 중심의 사업체를 운영하게 될 거고, 내가 굳이 그걸 안 잡더라도 보편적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걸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적당히 잘하는 그런 사람들을 잘 키워내면서 옆으로 늘려나가야 될 거고, 그런 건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프리랜서는 단지 검증의 단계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저는 되게 검증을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잘 나아가고 계신 것 같고, 어쨌든 목요일 전에 드릴게요. 어쨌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이거 저 주시면 돼요. 다 먹은 거죠? 네, 저희 커피 운영 시간이 다 끝났어요. 예, 멤버들 오셔가지고 아까 보신 것처럼 일 얘기도 나누고 서로 개인사 얘기도 나누고 서로 도움이 되거나 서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진행이 되었어요. 이렇게 진행되는 행사는 저희가 매주 진행해요. 화요일에는 커피 타임이라고 해서 멤버들이 오셔서 여기서 커피를 주문하고, 수요일에는 저희가 간식을 준비해드리고, 목요일에는 또 위스키들이 사실 보일 거예요. 제가 위스키를 좋아해서 위스키를 준비해놓고 멤버들 오시면은 위스키도 설명해드리고, 위스키가 하나의 소재가 되어서 다양한 멤버들이 서로 네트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제공해드린 거죠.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사실 저희는 공간의 가치를 만드는 거는 공간이라는 퀄리티도 물론 있겠지만 그게 이미 완성되고 나서 공간의 퀄리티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은 많지 않거든요. 그 다음으로 공간 운영자가 해야 할 일은 컨텐츠를 통해서 공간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모든 공간에 이런 컨텐츠를 최대한 많이 생성해서 놓고, 어떻게 하면 이 컨텐츠가 실제로 유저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일까를 많이 고민하죠. 근데 공유 오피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도움이 뭘까요? 공유 오피스를 쓰시는 분들은 1인 창업자나 프리랜서 이런 분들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런 분들의 가장 중요한 건 각자의 성공일 거예요. 각자가 정해놓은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성공을 위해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저희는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저는 1인 창업자, 1인 프리랜서 소규모 팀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네트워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혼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혼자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혼자 아무리 좋은 아이템을 만들어도 검증되지 않은 아이템이 좋은 아이템으로 결과를 만들어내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 공간에서 운영하는 네트워킹들은 그런 1인들 소규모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운영되는 네트워킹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카페여야 했냐? 이런 질문도 하실 수 있죠. 요거는 저도 많이 고민을 했어요. 처음에 뭐 지하부터 공유오피스 지하 운영하면서 이런저런 네트워킹을 하면서 제일 고민이었던 거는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만날 수 있을까? 억지로 뭔가 만나세요? 이야기 나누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다가 나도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나도 한번 껴볼까? 이게 어떻게 하면 가능할 수 있을까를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요. 그러는 과정에서 저는 유럽에 있는 공유 오피스들 되게 많이 참고했어요. 실제로 구글에서 서칭해서 그들이 어떻게 운영하는지도 많이 봤고, 제가 실제로 이탈리아나 스위스나 프랑스나 영국 같은 데를 가서 직접 공유 오피스를 다녀보기도 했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경험한 가장 좋은 문화가 이런 카페 문화였어요. 유럽 공유 오피스들은 작은 규모라도 이런 작은 바나 카페를 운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면은 처음 왔고 뭐 투어를 하거나 one day로 사용하기 위해서 갔는데도 여기 오라고 제가 커피 한 잔 내려주겠다면서 커피를 내려주고 뭐 위스키를 한 잔 주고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각자의 삶이나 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더라고요. 실제로 저도 앉아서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너 처음 보는 친구인데 너 무슨 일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는 뭐 공간을 만드는 일을 한다, 자기는 무슨 일을 한다. 제가 만났던 친구 중에서는 감독도 있었어요. 영화 감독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각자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으면 조언 같은 것도 해주고, 아는 사람이 있으면 소개도 시켜주고, 뭐 그렇게 잠깐 얘기를 해도 좀 더 점심 식사도 또 네트워킹 하니까 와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뭐 직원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분도 그냥 이용하는 멤버였고, 그 외에 다른 분들도 저한테 말을 거셨던 다 모든 분들이 멤버였어요. 근데 그 문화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나갈 때 이런 카페 같은 공간이 있고, 이 카페 같은 공간을 공용으로 이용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서로 말을 걸 수 있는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그 부분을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물론 제가 모든 공유 오피스가 같은 테마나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모두 카페를 만들 수는 없지만, 합정 홍대 공유 오피스를 만들 때만큼은 이 카페가 꼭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 지역 자체가 그렇잖아요. 워낙 뭔가 네트워킹을 좋아하고 힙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은 곳이니까 이런 분위기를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개인이 만든 공유 오피스 중에서 이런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곳은 정말 여기가 유일할 거예요. 그 정도로 저는 약간 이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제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커피를 내리고 위스키를 드리진 않습니다. 위스키에 대해서는 정말 다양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위스키 클래스도 많이 했었고, 저 커피 같은 경우도 저 좀 오랫동안 커피숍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도 제가 거의 매니저급으로 일을 하면서 직접 바리스타 교육을 다 받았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커피나 위스키를 좀 즐기고 있어요. 좋은 맛, 어떤 맛이 나지? 어떤 맛을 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이 레시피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야 되지? 이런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 카페가 더 재밌게 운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실제로 멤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냥 저스틴이 자기가 좋아하는 음료 만들고 자기가 좋아서 카페를 운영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멤버들과 나눌 수 있다는 거. 그 덕분에 또 멤버들이 오셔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 새로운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하시고 서로 어려운 부분이 있던 것들을 잘 해결해 나가시고, 참 아름다운 현상이 아닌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일을 할 때 즐거우면 좋잖아요. 일을 하다가 가끔 나와서 위스키 한잔하고, 이게 처음엔 좀 부담스러울지 모르겠지만 이 공간에 좀 적응을 하다 보면 일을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이 즐거움을 가지고 일을 한다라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거든요. 저는 그런 것들을 멤버들과 좀 나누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오늘 좋은 카페도 하나 추천해 드렸고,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콘텐츠가 왜 필요한지, 저는 그 콘텐츠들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고민을 해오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공간을 만드시는데 오늘 이야기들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좋은 공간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트라이그라운드로 놀러 오시면 되고요. 여러분 모두가 나의 일을 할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스틴두잇, We do it. 안녕.